여기는 우정힐스 십 번 홀 삼백삼십일 미터 파포 홀입니다.
한번 해볼만 한데?
어, 뭐 무난한 파포 홀이고요. 제가 아이피를 제 나름대로 지정을 했을 때 정면에 오른쪽에 보이는 카트도로 왼쪽에 긴 나무, 저기를 보는 거를 제일 추천을 드리고요.
저기. 음흠.
어, 전체적으로 전반에서의 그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기울어지는 경사보다는 여기는 조금 평평한 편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그래서 편안하게 티샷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샷.
음.
좋아요.
네.
네, 저도 아까 얘기한 대로 제일 키 큰 나무 보고 칠게요.
음. 네. 화이팅!
화이팅.
잘 갔다. 잘 보냈어요.
본대로 갔네요.
바람까지 도와주는데?
아. <laughs>
지형 자체가 공이 발보다 높이 있기 때문에 살짝 훅이 날 수 있겠지? 어. 그걸 감안해서 핀보다 십 미터.
살짝 오른쪽. 음, 코스 자체도 여기선 살짝 평평해 보이는데 그린 위에 갔을 때는 약간 우에서 좌로 살짝 흐르는 게 있더라고요.
응. 응. 흐르겠지. 응.
그래서 우측 봐도 괜찮을 것 같아.
그래서, 응.
들어. 맞고 들어올 것 같아. 살짝 오른쪽.
응.
괜찮아. 어프로치 하면 돼.
살짝 오른쪽. 괜찮아.
조금 왼쪽.
굿샷. 탄도 좋다.
아, 글라스 벙커.
아, 어.
이거 지금 약간 트러블 샷 극복하기 뭐 약간 그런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일단 글라스 벙커에서 열심히 한번 나와보겠습니다.
어. 공이 보여?
몰라.
<laughs> 찾았어요.
공 찾았어? 아, 여기서 팁 한번 알려줘봐. 공이 굉장히 잠겼는데.
이런 글라스 벙커 러프보다 더 질긴 이런 러프에서는 오르막이잖아요, 지금 상황이. 이럴 때 많은 분들이 헤드 페이스를 오히려 열어야 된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이러면 안 되고 원래 헤드 페이스 각도를 유지를 해주고 오히려 닫는 느낌으로 해야지 이 헤드 면적이 잔디와 부딪혔을 때 저항하지 않고 볼이 조금 더 힘있게 날아가요. 마찬가지로 컨택을 잡아주듯이 한번 쳐볼게요.
음.
스탑.
아, 잘했어. 나오기가 굉장히 힘든 나이였어, 지금.
그냥 공만 쳐낸다는 느낌.
자, 지금 제 공 위치를 보면은 여기 주변에 진흙이 있어요. 오히려 눌러치는 것보다 약간 조금 공만 떠내는 타법으로 한번 쳐볼게요. 음. 떠냈더니 살짝 스핀이 먹었네요. 이렇게. 음. 좋다!
아,
아니, 태림이 너 있는 자리가 내리막 자리잖아.
네.
어.
제가 한 두 컵 정도 보고 태운 거거든요. 근데 좀 약했네.
응.
아, 아쉽다.
아, 오케이.
나이스.
두 번째 홀부터 잘 치자.
아. 어, 이제 십일 번 홀 사백십육 미터 짧은 파파이브에 왔는데요.
와, 너무 짧다.
근데 이게 거리와는 상관없이 전체적인 그 세컨 샷에서의 페어웨이 상태가 undulation이 정말 심해요.
어. 음?
그래서 two on을 하기가 그렇게 쉬운 홀은 아니거든요.
음. 거리가 짧아도 투온이 쉽지 않을 거다.
그렇죠. 쉽지 않은 홀이라서.
어, 저기 노란 구조물이 보이는데 딱 저기가 좋을 것 같거든?
네. 맞아요. 저기 노란 구조물이 제일 베스트인데, 어, 거리가 조금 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거기보다는 조금 더 좌측을 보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왜냐하면 오른쪽도 보면 라이가 굉장히 많이 휘어져 있어요.
음.
근데 요 벙커를 지나서 그 밑에도 벙커가 있긴 하거든요.
음.
그래서 너무 좌측 그 보이는 벙커를 넘기려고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Good shot.
어.
딱 저희가 얘기한 대로.
어, 우리가 얘기한 방향이지?
네, 좋아요. 저도
Good shot.
살짝 왼쪽.
응. 괜찮아, 괜찮아.
음.
자리 넓어.
네, 일단은 저는 이거 지금 넘어질 수도 있어서 아, 이거 어렵겠다.
가자. 잘했다.
나 오른쪽 뒤꿈치 들고 쳤어.
잘했어. 지형이 워낙 높아가지고 잘한 거야.
일로 안 오고 싶었는데 왔어. <laughs>
그 뜻대로 되겠니?
아, 그러니까.
무리 안 하고 나도 아이언으로 끊어, 끊어갈 거야.
샤.
오케이. 같이 가자.
<laughs> 완전 붙었는데?
저기가 홀컵이라며.
<laughs> 근데 여기 이 코스는 굳이 막 무리해서 해저드를 안고 갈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응. 쓰리온을 해도 뭐 백 미터 남으니까 어, 내가 자신 있는 클럽을 남겨놓고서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그쵸? 음.
라이도 너무 좋다.
음, 저는 되게 많이 남았을 줄 알았는데.
응.
샷.
어, 좋아. Good shot. 너무 잘 친 거 아니야?
나이스.
어, 너무 잘 쳤어. 확실히 그린이 받아준다. 그지? 전반보다는 우가 받아주는 것 같아.
좋아요.
넣어.
에? 이거를요?
기대하겠어. 스피드 좋아. 오!
아,
잘했어.
아, 조금 약하다.
아. 아.
그린을 반으로 쪼갰을 때 이렇게 쏟아지고 이렇게 쏟아지네요.
어.
그래서 핀 위치를 반을 이렇게 쪼개서 보면 될 것 같네요. 여기도 지금.
백핀을 공략할 때는 훨씬 캐리 거리를 백핀에 맞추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
어, 맞아요. 차라리 그냥 조금 더 오버한다는 느낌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치?
이백칠십 미터 파포홀인데 보시다시피 정면에 떡하니 벙커가 있어요.
어.
또 더군다나 시야가 양 사이드에서 나무가 굉장히 많이 가리고 있기 때문에 티박스에서 봤을 때 정말 내가 떨어뜨릴 수 있는 포지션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음. 음.
그 여기 홈페이지 상으로는 뭐 아이언이나 우드나 그런 드라이브 말고 짧은 클럽으로 좀 끊어서 가는 거를 권장을 하는데, 어, 어떻게 공략하고 싶으세요?
음. 음. 그래서 지금 정면에 보이는 벙커까지 딱 제 드라이버가
캐리 걸고.
캐리로 빠질 거리라서 우드로 이번 홀은 공략을 해볼게요.
음. 아, 네. 그러면은 저는, 어, 드라이브로 일단은, 어, 드라이브를 쳤을 때 어느 정도의 캐리 거리가 떨어지는지, 얼마나 위험한지 제가 또 네, 총대를 매겠습니다.
어. 음. 보여줄 거예요?
<laughs>
좋아요.
샤, 좋다.
오케이.
어, 딱 좋은데요?
어. 응. 내가 원하는 위치에 잘 떨어졌어.
아, 이 드라이브를 굳이 쳐야 되나 <laughs> 싶긴 한데. 아, 쉽지 않은데 일단은 저는 중앙에 보이는 벙커 살짝 왼쪽.
음. 잘 갔다. 그지?
네, 근데 조금 잘못 맞긴 했는데
어. 어. 잘 갔어.
아, 아슬아슬해요, 거, 저기.
오케이.
우드 치는 게 나은 것 같아.
응. 그래, 이 홀은 드라이버보다 우드가 조금 더 정확도가 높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음, 네. 오히려 더 자신 있게 스윙이 안 되는 것 같네요. 그래서 우드를 잡는 걸로 다음에는
응. 네.
오르막까지 팔십이.
팔십이. 좋아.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어, 오케이.
뒷바람 육십, 육십칠 미터.
응. 응. 지금 오른쪽에 거의 낭떠러지야. 핀 오른쪽을 보면.
그니까 이게 오늘 핀 위치가 제가 있는 위치에서 그렇게 좋진 않네요.
어. 응.
저는 일단 핀보다 왼쪽.
응. 잘 공략했다. 어, 나이스.
어.
잘 떨어졌어. 아, 이 홀은 오랜만에 찾아온 평평한 그린이야.
쉬운 펫.
그린에서 우리가 조금 좋은 모습을 한번 보여줄까, 태림아? 말만 이렇게.
버디, 버디 하세요, 버디. 나이스.
응. 생각보다 왼쪽이 많았네.
나이스.
어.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아,
잘했어. 아.
아쉽군.